야, 밖에 눈 오고 난리다.
여자친구랑 있어야 되는데 뭐냐?
아, 나도 싫거든.
야, 니나야.
응?
내가 사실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는데 프로포즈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기타 연주를 하면서 프로포즈를 하려고 그러거든.
어.
이런 거.
언제적 기타야?
피아노 어때? 피아노.
뭐 박신양이야, 뭐야?
근데 또 하나 준비한 게 있거든. 칼림바라고 가나 뮤직에서 나온 건데 처음 봤지?
응. 어. 나 이거 처음 보지?
소리 이쁘지?
헉, 너무 이쁘다.
나 이걸로 내가 연습했거든?
어.
들어볼래?
야, 해봐. 야!
어때?
대박! 여자도 뽀까겠다.
아 진짜?
나 진짜 이런 거 한번 받아보는 게 소원이었거든. 맨날 기타 치고 뭐 피아노 이런 것보단 이게 활비 낫다, 야.
진짜?
더 다르게 보인다.
아 그래?
응.
니나야, 그럼
응.
나랑 사귈래?
우일아.
일로 와.